나잡아봐라 하고 있네. 자, 들어갔습니다. 1차. 제발 많이 잡혔기를. 아, 가벼운 것 같은데요. 꽝인가요? 너무 잘 봐요, 잘. 자, 쳤습니다. 여기 더 작은데요? 이건 숭어 새끼들인데요? 이거 방생해야 되겠네요, 이거는. 자, 가봅시다. 우메, 뛰네. 아, 숭어들 뛰네, 뛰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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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잡혔네. 다 도망가냐, 다 도망가. 오, 오, 뭐야, 저거. 다 도망가네, 아이고. 자, 과연. 아니, 근데 토망이 이거를 견딜 수 있을지. 오, 세 마리, 그래도 큰 거 세 마리 잡혔네요. 다 도망가고, 어이. 큰 거만 잡고, 자, 이거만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집에 갑시다, 이제. 아, 저녁에 노을 지고 있습니다. 와, 멋있어. 숭어에 뜨고 있는 장인의 모습을 보십시오.